아, 저거는 바로 저기로 넣어놔. 저기 우리가 할까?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?
자, 이, 삼 등 합시다. 이, 삼 등 합시다.
세팅 세팅 분들 이거 아이스박스 저기로 넣어주세요.
안 빨아 말려 그냥.
그냥 말리면 말리면 돼요.
그냥 그 세탁소에 맡겨.
한번 다 같이 하면 되지 뭐.
비싼 거야?
예.
오케이 오케이.
야, 그냥 우리 다 같이 할래? <laughs> 이, 삼 등 그냥 다 같이 할래?
이, 삼 등 같이 하는 같이 해.
같이 할래? 같이 해요.
다 같이 사이좋게.
야, 일 등님들은 씻으러 가.
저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면.
님의 친구도 붙여주는 거야?
그래, 일 등도 먼저 자.
예.
먼저 자, 일 등 편안하게.
현수야.
예.
이거 트렁크에 좀 말리자.
예.
맞아, 내가 같이 말리자.
안 돼.
운전도 하고. 형 일 등이니까.
아, 영훈 형은 가셔도 돼.
우승팀이니까.
나도 우승팀이니까.
차 키 갖고 왔어?
네.
갖고 올라가기가 좀 애매해서.
야, 이쪽 키 누구 거냐?
아, 즐겁다.
어, 왜?
예.
아니 아니. 가자. 가자. 일로 와. 아니.